2번이에요. 2번 내용은 이거죠. 굉장히 생생하고 자세한 이야기가 감정을 끌어낸다. 이런 내용이야. 자, 그래서 그런 내용이죠. 우리가 이제 아프리카에 뭐 수백만 명이 뭐 굶어 죽는다. 이건 우리한테 이게 와닿지 않지만 뭐 옆집에 있는 뭐 아프리카의 누구라는 뭐 찰스라는 애가 굶어 죽어가고 있다. 뭐 그 가족도 너무 힘들다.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우리는 이거 좀 도와줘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볼게. We read, 우리는 읽어요. An article, 기사를 읽어요. In the newspaper, 신문에서요. About a famine, 어떤 기근에 대한 기사를 한번 읽어요. 근데 그 기근이 뭐래? That is starving, 죽어가고 있대요. 굶어 죽어가고 있대요. 3 million children in sub-Saharan Africa. 뭐 남사하라 뭐 아프리카에 있는 300만 명의 아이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다라는 있는 이런 기근에 대한 신문 기사를 읽어요. We shake our head. 자, 우리는 머리를 그냥 흔들흔들해요. 그리고 turn the page, 페이지를 넘겨버리죠. 별거 없다는 소리야. 그쵸? 그리고 나서 we see, 우린 봐요. A TV 다큐멘터리를 봐요. That explores, 탐험하는, 뭔가를 보여주는 the life of one, 어떤 한 사람의 인생을 보여주는 TV 다큐멘터리를 봐요. 그러한 아이와 그의 가족 같은, 그치? 어떤 하나의 인생을 보여주는. 그래서 그러한 아이는 굶어 죽어 있는 아이겠죠. Our check, 여기서 check는 수표야. 우리의 수표는 is in the mail, 우편함에 있어요. 이 말은 우리가 그걸 보자마자 우편함에다가 우리가 이제 수표를 보낸다는 소리겠죠. 왜 is it that 그럴까요? A matter of fact account, 사실상의 설명 of the suffering of many, 많은 아이들의, 많은 사람들의 어떤 고통에 대한 이런 사실적인 설명이 stimulate little, little은 거의 없는 이죠. stimulate는 자극하다는 뜻이야. 거의 자극을 왜 못하냐? 이게 사실적인 설명 이런 거죠. 야, 이런 애들이 막 굶어 죽어가고 있어. 근데 우린 뭐 한대? 그때 그냥 머리를 흔들고 페이지를 넘긴댔잖아요. 반면에 a vivid account, 굉장히 생생한 설명 of the suffering of one, 한 사람의 어떤 한 사람의 어떤 한 가족의 생생한 어떤 고통에 대한 설명이 즉각적으로 get us to do, get 다음은 목적 다음에 to부정사야. 뭐뭐 하도록 시키다야. 우리가 뭔가를 즉각적으로 하도록 왜 시키는가? 그치? 야, 그냥 사실적인 설명은 자극을 거의 못하지만 생생한 설명은, 고통을 받는 어떤 한 가족이나 아이에 대한 설명은 우리를 뭔가를 하도록 시키는 걸 왜 그럴까? 심리학자인, 그래서 요것도 문장 삽입할게요. 궁금하니까 물어봤겠지? 대답해 주네요. 문장 삽입할게요.
심리학자인 폴 슬로비치는 제안합니다. 암시합니다. We are driven. 우리가 이런 끌린다. 이런 상황에서 끌립니다. 이것 같은 상황에서 뭐에 의해? 우리의 감정적인 반응에 의해 고통에 대한 reaction to ing 어법 주의하세요. 이건 빈칸도 할 수 있겠지만 unexplicitly 명백하게 개인화된 한 명의 개인은 아니 명백하게 확인된 한 명의 개인은 뭐 얼굴도 나오고 이름도 나오고 그리고 life story도 나오는 이런 명백하게 확인된 개인 한 명의 개인은 얘가 주어지. Elicit 이거 끌어내다라는 뜻인데 어휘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법도 중요해요. Eliciting 쓰지 마. 같은 말은 draw 끌어내다, extract 추출하다 이렇게도 바꿔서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어휘 잘 봐주자. 끌어냅니다. 훨씬 더 많은 공감을 끌어내고요. 동정을 끌어내요. Than a number 숫자보다도요. No matter how big the number 그 숫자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No matter how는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한 뜻이야. 아무리 그 숫자가 크다 할지라도. 여기다가 no matter how 대신에 however 로 바꿔도 괜찮아요. 아무리 그 숫자가 크든 간에 숫자보다는 이런 명백하게 확인된 개인 하나의 개인이 끌어내는 거야. 훨씬 더 많은 공감과 동정을요. 그리고 it is our 저기서 보면은 it that 강조구문 보이네요. 우리의 공감과 연민입니다. 즉 우리의 감정입니다. That compel us to do, to act. 우리가 행동하도록 강요하는 것은 compel 다음에 목적어의 to부정사야. 이 get이랑 똑같다고 볼 수 있네요. 시키는 거니까. 우리가 행동을 하도록 강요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감정과 공감이죠. In many studies, 많은 연구에서 잠깐 위로 올릴게요. 슬로비치와 그의 동료들은 have shown 보여줘 왔어. That 이하를요. 접속사 that이야. 사람들이 완벽한 절이지. 사람들이 are more willing to volunteer time. 더 기꺼이 시간을 자원하려고 하고 있어. 시간을 써주려고 하고 있어. 돈을 기부하려고 하고 있어. 뭐 할 때? When they read 그들이 읽을 때요. 뭘 읽을 때? 예를 들어서 자세한 설명을 읽을 때 뭐에 한 명의 홍수 피해자에 대한 어떤 상세한 설명을 그들이 읽을 때 내가 시간도 더 내려고 하고 돈도 더 내려고 한대요. 기부하려고 한대요. 뭘 때보다? When they read a less vivid 덜 그죠? less죠. 덜 생생한 설명을 들었을 때보다도요. 뭐에 수백 명이나 수천 명의 덜 생생한 설명을 들었을 때보다. 자, 뭐야, 한 명의 단 하나의 홍수 피해자의 설명을 어떻게 자세하게 설명을 들었을 때 우리는 더 기부를 하려고 한대요. 어떤 사람들이냐? Who have lost their homes. 그들의 집을 잃어버린 수백 명이나 수천 명의 덜 생생한 설명을 그들이 읽었을 때보다, 자, 한 명의 홍수 피해자, 자세하게 설명된 한 명의 홍수 피해자를 그들이 읽었을 때 시간을 더 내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 상세하고 생생하고 상세한 이야기가, 스토리가 필요한 거야. 감정을 자극한다. 가 될 수 있겠죠.